아니,
아니, 지금 이거 사면서 먹고 왔어요. <laughs> 커피.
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아저씨 고향 내려가시는데 우리가 놀러 가면서 명절날 사장님 한번 후겼어요 해서 봤는데 내가 아는 체 안 했다.
네.
<laughs>
아, <laughs> 아유.
지금 어디 사시는데?
간다는 거는 오토바이 끌고 오니까 좋긴 하구만.
진작에 사장님을 알았어야 돼. 우리 부동산 할 때만 알았어야 돼.
아, 그래. 예전에 부동산인가 뭔가 한다고 했었는데.
응.
아, 부동산 하셨구나.
공무원 하다가 퇴직하고 부동산 했는데 그때 알았어야 되는데.
네.
진짜 감사합니다.
이게 왜 이렇게 사람들이 어둡게 사는지 몰라. 나도 이제 어두운 걸 엄청 싫어하거든요.
나도 싫어요.
예, 빨래 건조대는 철이 있고 이제 서스 봉이 있는데, 예, 서스가 좋습니다. 썩은, 예, 서스는 녹슬지도 않고, 예, 검은 허물 때까지, 예, 쓰시면 돼요.
<laughs> 아, 진짜.
예, 사용법 어떻게 아시죠?
예?
사용법.
응.
예, 이렇게 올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누르면 아시죠?
예.
전에 거하고 똑같을 건데.
예, 예. 예, 예.
예, 한번 해보세요.
예. 멋있다. <laughs>
한번 해보셔야 돼요. 잠깐만.
아, 부드럽네. 진짜 부드럽다.
끝까지 올려봐요. 끝까지. 예, 그렇게 하고 지켜보세요. 아이고, 주부 한 90단 되네. 여기서 물이 한 방울씩 맺힌다는 얘기잖아요.
네. 누수다.
누수요?
물 새니까 누수지. 이거는 너트만 조금은 안 셀까? 반갑네, 누수. 누수 보면 반가워.
근데 제가 잘 찾아냈죠?
예. 이제 뭐 1층이라 그래도 뭐 아래층 피해 같은 게 없으니까. 저기 화랑지 좀 줘보시겠어요? 예, 누수하는 사람은 물만 보면 반갑다니까. 이제 사는 사람은 싫겠지만.
그게 나 없는 것 같던데.
예, 일단 지켜봐야 돼. 응, 됐어요.
아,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아우, 난 진짜 두 다리 뻗고 잔다, 이제.
누가 보면 엄청난 거 수리한 줄 알겠어.
<laughs> 아니, 그래서요, 진짜로, 진짜예요. 아우, 사장님 진짜 저거 하시다. 꼼꼼하시다.
뭐가?
기름 실을 좀 해줄 건데.
여기 바퀴 걸린 거 아니야? 아, 바퀴 자체가 안 굴러가는
올렸구먼. 기름 칠을 좀 해줘.
거야. 예. <laughs>
여기가 낮아갖고 올라가려나 모르겠네.
어디가? 아, 여기?
이거 올려봐.
아, 어떻게 저기 건물을 죽고 다니셨대?
저 자전거 있는 데로 가면
아, 저 앞에. 됐어요, 할머니.
네. 걸음도 못 걸어.
조심해서 가세요. 아, 이거 수전도 바꾸신다고요?
예. 그거 아니 다 바꿔야 돼. 예.
아니,
요것도 바꿔야 돼.
아니, 카운터 세면기, 아니, 그러니까 이제 카운터 세면기, 네.
예. 예, 다 바꿔야지. 요거 따로, 요거 따로죠?
카운터 세면기는 이제 주문 생산해야 되고요. 예, 주문을 넣어서 이제 공장에, 카운터 세면기는 네, 기성품이 나오긴
요거 얼마, 이거 얼마야?
아니, 그러니까 내 얘기 일단 들어보세요.
카운터 세면기는 주문해서 똑같은 걸로 하려면 주문을 해야 돼요. 네, 그러니까 카운터 세면기는 일반 세면기하고 달라요. 비싸요. 안 그러면 이제 단독형 세면기만 있는 걸 갖다 그냥 쓰실 건지 아니면 똑같 있는 거는 비싸.
이렇게 있는 거 여기 없는 거예요? 나 있는 거예요.
있는 거는 비싸다고.
이렇게 나오나요?
네, 이제 주문을 해야 돼요.
어디다 알아봐야 나오죠. 요건 그냥 바꾸면 되죠.
그래, 뭐,
이거하고 이게 별도죠?
네네, 그렇죠. 근데 이제, 뭐, 아니, 뭐 이런 것, 아니, 달라졌다고.
예, 예. 안 돼. 흰 페인트 갖다 뿌려도 갖다 보면 되질 않아.
예, 어르신 엄청
안 돼, 안 되고, 안 되고, 여기는 페인트 뿌리니까 이렇게 삐져나오고, 안 돼.
예.
아니 그러면은 그 동그란 걸로 하면은
닦아도 안 돼.
어르신도 성격이 엄청 깔끔하시네, 성격이.
그게 원래 이 건물 2006년 짓고 나서 한 번도 안 바꾼 거예요. 바꿔야 돼.
그러니까 이런 거 보고 그냥 어르신들은 다 넘어가는데 성격이 엄청 꼼꼼하셔.
예, 그렇지.
건물주 할아버지가.
아니 그래 다 바꾸는데 그러면 그 동그란 걸로 그걸 하면
예, 요걸로 하게 되면, 이거 수전까지
예. 아니면 이거를 수업을 내가 까매.
아니, 그러니까 얘기 들어보세요. 근데 이 수전값, 이게 다, 이거하고 또 이 부속 다 포함하면은,
예, 예. 예, 물도 잘 안 내려가고 자꾸 내려가지고
예, 그러니까 이제 다, 이거 이제 다 포함하면은,
바꾸면 다 바꿔야지.
이거 가지고 막 쑤셔 내려가요.
그것만 흰짝이 넘고.
아니, 이제 주문해야 한다니까. 이건 그래서 비싸다니까. 요거 수전, 그 다음에 요거, 이거 밑에 부속 다. 저 어르신께 이건 뭐 달아진 거는 그래도 이제 쓰라고 했는데, 세월이 흐르면, 예, 뭐 달아지는 건 어쩔 수 없으니까, 뭐 쓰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으니까, 뭐 수전도, 예, 쓸만 하거든요. 예, 변기도 달았다고, 예, 어르신이 저한테 몇 번을 말씀하십니다. 예, 건물주 어르신인데, 예, 멀쩡하니까 욕조도 없어서 하라고 한, 그 욕조도 없애달라고 이제 해서 욕조를 뭐 새로 설치해달라고 하는데, 여기 달았다고. 예, 성격이 엄청 꼼꼼하십니다. 예, 욕조는 돈 많이 들어가니까, 예, 그냥 쓰시고 이제 이것만 가려고 했습니다. 예, 카운터 세면기 이제 주문하실 때는, 자, 지금 여기 이제 카운터 세면기 여기 이제 사이즈입니다. 사이즈. 자, 전기장 끝에서 이 끝에 지금 1300 나왔고요. 예, 왼쪽 끝 슬라에서, 예, 변기 중심, 예, 변기, 예, 부속, 예, 문제가 있을 시에 여기서 이제 뚜껑을 열고 확인하는 지점이기 때문에 중심을 잡아줘야 됩니다. 그래서 410 나왔습니다. 끝 슬라에서, 예, 배수구 중심 해서 여기 같은 경우는 960 나왔습니다. 이렇게 해서 그림을 그려가지고, 지금 이제 변기는 내가 이제 그림을 좀 잘못 그렸는데 여기 중심으로 해서 센터를 맞춰서 이제 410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탈가에 이제 갖다 주면은 이대로 이제 주문 넣어주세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월요일날 주문을 넣었다 그러면 한 수요일이나 목요일쯤 자리가 나올 겁니다.
예, 고무철구 방향은 내려가지 않는 이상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. 이것처럼 정방향이 아니고 한 지금 2시 방향으로 이제 방향이 되어 있는데, 여기서 한 바퀴 돌리면은 과다 토크로 수전 알구가 깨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정방향으로 하게 되면 지금 덜 돌아가는 상태, 2시 방향으로 했을 때 딱 적당한 위치에 있습니다. 이 방향은 중요하지 않아요. 네, 여기는 변기 설치, 카운터 세면대 거울 철거해서 다시 이제 시공해드렸고, 세 가지 해드렸습니다. 마지막 관문, 얘가 찍찍거린다는 거예요. 어르신께서 이거 좀 봐줄 수 없냐 해가지고 힌지가 좀 내려앉은 것 같아서. 알루미늄이라 이게 좀 힘이 없어, 틀 자체가. 고치긴 고쳤는데 봐요, 소리 안 나요. 점검하러 온지?
아니요, 저번에 오셨던 사장님 사장이에요?
지금 내가 두 번째 물 샌 건가?
누수 이렇게 전화번호 여기서 뚱벅뚱벅 떨어져요. 여기 이런데 이쪽에.
네.
어느 업체에서 오신 거예요?
위에서 이제 전화해서 온 거죠.
아, 위에서요?
산지가 오래됐나 본데.
옛날에부터 여기를 고치라고 했더니 싱크대 앞에를 고쳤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이것도 다시 다 한 거거든요, 합판도?
네.
근데 또 다시 해야 돼요. 다 썩어가지고 또.
했는데 또 이렇다고?
예. 뒤 세 번째예요. 오죽하면 제가 그분 전화번호를 1년 전에 저희 집 봤던 분을 알려드렸을까.
아유, 씨.
근데 그분이 누군지 여기 사장님 상호는 어떻게 되세요?
저요?
예.
왜요? 뭐 상호 대문 알아요?
아니, 제가 전화 번호 알려드린 분인지 여쭤보려고.
아, 나는 종합설비 해결사.
종합설비? 아, 그럼 그 사장님 아니시네.
아, 적게 사는 분은 아닌데?
예?
적게 사는 건 아니야.
엄청 많으세요. 뚱벙뚱벙 두세 군데 있으세요. 그래가지고 머리 맞은 마냥 기분 나빠 죽겠어요. 아주.
<laughs> 그럴만도 하지.
아.
똥 묻을 수도 있고 하니까. 예, 사모님은 통화하기도 힘들고 여기 와서도 벨 눌러도 대답도 없고.
여기 배는 좀 고장이 났어요.
그러니까 지금 주소도 몰라, 아니, 주소도 안 보내셔가지고
주소 보내드렸는데요.
아니 그래 나중에 통화했잖아. 연락에도 연락도 안 받고.
여긴데 지금 어떻게 되는 건지. 그 아래층 가서 일단은 보고 와야 될까요?
보고 왔어요.
보고 왔어요?
네. 일단 가서 계량기부터 확인할 것 같은데. 밸브 잠그고. 수도 누수 같긴 한데.
그 천장이 많이 저기 사진 찍어서 보냈는데 젖었다고 얘기하던데.
예. 적게 사는 건 아니에요.
예?
적게 사는 게 아니에요. 야, 사모님도 뭐 짐이 장난 아니네.
지금 장난이 아니에요.
야, 짐이 장난 아니네 진짜.
수도는 여기서 다 재고.
정수기
정수기는 안 써요.
안 써요?
예.
5천짜리가 있네. 6,000원. 사모님, 아유 돈이 많으신가 보다.
예. 왜요?
아니 돈을 막 버리고 다니 6,000원인데.
세탁기에서 빠진.
<laughs> 가지고 있어요. 내가 가져갈 거야. 네, 누수 잡으면 내가 가져가야지. 그래서 거실 화장실 여긴가요?
거실 저쪽, 아 저쪽에.
그만큼 이렇게 좋은데 짐을 이렇게 써놨냐고.
예. 그 집에 살림도 제대로 못하고 막 일하러 나가니까는요. 아침에 나갔다 저녁에 와서 잠만 자고 나가요.
아이 거실 딱 짐 다 치우고 딱 커튼도 제끼고, 아, 이 필름도 이제 겨울 다 지났으니까 떼고. 얼마나 좋아 분위기가.
이사를 한 번씩 해야 되는데 너무 오래 이 집에 살다 보니까 집만 자꾸 쌓이더라고요.
로얄층과 로얄층. 아, 지금 시간이 지났으니까 한번 계량기 한번 보고 가보죠. 자, 온수부터. 온수네. 네. 온수가 새는 것 같습니다. 사모님, 보험 처리 하시려고 그러면 사진 찍어야 되거든요.
예, 예.
아, 좀 촬영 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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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촬영 좀 부탁할게요.
찾았어요? 예, 어디서 그래요? 네. 아, 제가요?
예. 내가 이제 전체적으로 나오게 해서 촬영하면 내가 이제 캡처 할 테니까.
어디서부터예요?
아, 저 전체적으로 나오게 찍으시면 돼요.
아, 지금 찍는 거예요?
네네.
아, 이렇게 해요?
예, 전체적으로 나오게.
네.
네, 됐습니다. 지금 여기서요. 여기서. 새는 소리 들리죠?
이게 뭔 소리가?
네, 새는 소리, 새는 소리.
예.
네?
아랫집 천장이?
네. 다 찍죠, 원래. 자, 일단은 이제 저기 이제 샤워기에서 새고요.
예.
샤워기 누가 갈았어요?
예.
누가요?
우리 아들이 한번.
아드님이 언제 갈았어요?
아들이. 저거 오래된 것 같은데요?
예, 그래 이제 아래층 상황도 지금 이제 석회 고드름이 이제 돼 있는 거 보니까 오래된 것 같아요, 누수가.
예. 예. 아.
그래 이제 뭐 한 방울씩 고였다가 이제 떨어진 물들이 이제 길이 나가지고, 예, 여기저기 새더라고.
예. 네.
그래서 아드님이 범인이네.
저 갈 때 그렇게 된 거예요?
예, 아드님이 범인이야.
아니, 수도 꼭지가 저긴데? 이거 꼭지만 가른 것 같은데 그 밑에 그거는 안 하고요?
예, 꼭지 가지고 저기 이제 과다 토크 해도, 예, 과다 토크 해도 이제 그 제 안에서 부속이 깨져버릴 수 있거든요.
샤워기. 예. 아.
덜 좋아서 새기도 하고 테이프는 덜 감아도 새기도 하고.
네.
일단은 뭐 이제 풀어보면 답이 나오니까. 이거 한 번만 더 찍어주세요.
네.
어차피,
어디서 찍어요?
예, 뒤에서 일단 이제 보험 처리를 해야 되니까.
여기서 찍어요?
네. 찍지 말고 그냥 촬영하시면 돼요.
네.
됐습니다.
예.
저희 보험 처리 하시려면.
아, 이렇게 다 사장님하고 같이 나오게요?
네네네.
그럼 이게 다 공사하는 과정이 다 들어가야 되나 보네요?
네네.
자, 아드님이 만지셨으니까 이게 두 개 다 풀어서 다시 재교정하겠습니다. 뭐 그냥 돌아가는데?
아, 이거 통째로 갈았던 건, 저기 이사, 이게 저희가 2010년대 이쪽에 이사를 왔거든요.
네.
그때 할 때 그때 바꾼 것 같은데, 그때는 경비실 아저씨가 와서 해준 것 같은데.
그냥 돌아가잖아. 그냥 돌아가. 예, 기존의 니플을, 예, 서비스 니플 이제 기존 거거든요.
예. 예.
예, 그냥 돌아가는 거 보니까, 예, 아니, 이게 이제 풀렀을 때, 풀고 나서 이게 좀 제거하고 테프론을 좀 감아주셔야 되는데, 이제 기존 거 이제 풀은 상태에서 테프론도 안 감고 그냥 했네.
아, 원래 집 지을 때요? 예.
그것도 이제 꽉 조이지도 않고 덜, 뭐 그냥 돌아버리잖아. 안으로 이제 물이 많이 흘렀어. 뭐 이제 빼면서 이제 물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, 예, 옆에를 보면 알 수 있어. 다 절여 있잖아.
아, 그럼 거기서 샌 거예요?
네. 네, 이거 푸는 과정에서 이제 물이 이제 흘러서 이제 절여 있을 수도 있지만, 자, 옆에를 보면은, 예, 절여 있죠. 이거는 뭐 새따만 증거지. 자, 일단은 뭐 메꾸라 질러서 이제 안에 이제 부속이 깨졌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.
네.
예, 메꾸라 지르고 좀 5km 좀 걸어놨습니다. 지금 현재 5.1km, 예, 지켜보겠습니다. 뭐 다행히도, 예, 체결 불량인 것 같아요. 뭐 깨지거나 그런, 예, 깨지거나 이제 그런 건 없는 것 같고, 좀 지켜볼 거예요.
아, 거기요? 네.
좀 더 있어 봐야 돼.
네.
예, 수도 물 틀면 안 돼요.
예.
월피동은 뭐 다 가고요.
예, 다 가고요.
아, 그럼 뭐 계란기 거기도 한 대겠네.
예, 1층에 하나 있어요, 하나.
네네. 예, 일단은 뭐 시간이 사모님하고 이제 얘기하는 과정에서 뭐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지나갔습니다.
지나갔어요?
뭐 한번 보겠습니다. 아까 5.1km 했었는데, 이야, 한 방울도 안 새네.
아, 이제 안 세요?
네네.
아.
시공 불량입니다. 이제 아드님이 뭐 잘못 저기 했나 봐. 저거는 뭐 제대로 이제 교정하면 되는 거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수정 교정하고 압력 체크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5.1km. 네, 기다리고 있습니다. 네, 기다리는 동안 뭐 짐 정리하겠습니다. 네, 5.1km. 네, 정상입니다. 정리하겠습니다.
네, 지금 아래층 비트 부분에 이제 구멍을 내서 내시경 검사하고 있습니다. 네, 비트 부분에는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, 네, 일단은 지금 구멍 뚫어서 내시경으로 지금 확인 중인데, 지금 욕조 밑이 좀 의심스러운 상황입니다. 지금 뭐 잡석이 하도 많아가지고
우리 집도 들어올 것 같은데 이쪽에서 보면은
우리 배관에서 새는 것 같기도 하고.
이 집이 싹 다 썩었어서 절로.
이 배관이 어디로 지나가는지를 이쪽으로 지나가는 것 같은데.
저 부분.
똑같아. 근데 여기는 안 들어가 봤어. 여기 이쪽으로 하네. 이쪽으로.